안녕하세요. 빼쌤의 오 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와 인문학, 한자 학습을 책임지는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천자문의 여덟 글자는 바로 광원, 면막, 암수, 묘명이며 드넓은 고대 중국의 산천과 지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빌광, 뜻을 의미하는 날일과 음을 나타내는 넓은 광이 결합된 한자이고요. 멀원, 쉬엄쉬엄 갈 착과 옷길 원자가 합쳐진 한자로 옷깃이 늘어져 있듯이 길이 매우 멀다라는 의미를 표현한 글자입니다. 이을면, 가는 실 사자와 비단 백자로 흰 천의 원료 그대로 사용하던 솜을 의미하는 글자가 합쳐져서 이어지다 끊어지지 않다라는 뜻으로 솜을 꼬아서 실을 만든다고 하여 잇다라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멀막, 뜻을 의미하는 쉬엄쉬엄 갈착과 음을 표현하는 모양 모자가 결합되었고요. 바위암, 매산가 엄할 엄자로 산봉우리에 돌이 올려져 있는 모습, 산중턱에 있는 바위를 벼랑을 표현한 글자라고 합니다. 맷뿌리수, 뜻을 의미하는 매산과 음을 나타내는 말미암을 유자가 결합된 한자이고요. 아득할 묘, 나무 목 밑에 날일, 해가 해를 뜻하는 글자가 합쳐졌는데요. 즉 해가 있어서 일출 전 일몰 후의 어두움을 표현한 한자로 아득할 묘, 어둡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두울명, 덮을 멱자와 입구, 받들 공자가 합쳐진 글자로 어두운 곳에 갇힌 사람, 어두워서 벽을 양손으로 더듬고 있는 모습을 본뜬 글자라고 합니다. 광원, 면막, 암수, 묘명, 빌광, 멀원, 이을면, 멀막, 바위암, 맷뿌리수, 아득할묘, 어두울명, 광원, 면막하고 엄, 암수, 묘명이라. 땅이 드넓어 이스라엘이 멀고 바위와 산봉우리는 높이 솟고 물은 아득하고 깊다라는 뜻입니다. 천자문 속 역사와 지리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중국 하면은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중국은 땅이 넓고 인구가 많은 나라라고 가장 먼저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고대 중국인들은 먼 중국의 땅을 바라보면서 숫자 구를 좋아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와 연관된 단어들이 있었는데요. 넓은 벌판에는 구야가, 땅에는 구주, 산에는 구산, 변방에는 구세, 늪지대에는 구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고대 중국의 땅은 도대체 얼마나 큰 것일까요? 고대 중국의 땅을 살펴보면 동서로 이만 팔천 리, 약 만 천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남북으로는 이만 육천 리, 약 만 이백십팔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대륙 내의 물길은 약 팔천 리 정도로 약 삼천백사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강만 무려 육백 개, 내륙으로 흘러들어오는 작은 물길까지 합하면 육천 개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광원, 면막, 암수, 묘명, 빌광, 멀원, 이을면, 멀막, 바위암, 맷뿌리수, 아득할묘, 어두울묘. 광원 면막하고 암수 묘명이라. 땅이 드넓어 아스라이 멀고 바위와 산봉우리는 높이 솟고 물은 아득하고 깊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으로 천자문 속 역사 이야기 그리고 빼쌤의 오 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